아우 렉 뭐야 이거. 뭐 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이거. <clears throat> 상대 제인데 우리 호타루라 차라리 다행인 것 같네. 유일하게 이기는 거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 쟤 여기 왔었거든?
엘리 반피.
에이 거기 없다 어차피. 뒤 조심해 그래도. 급해.
아이씨, 잠깐만.
쟤 앞에 있거든?
저 센터.
쟤 여기.
제 컷이야, 이거. 나 타워 민다? 나 깐다?
나이스 땄다. 내가 탱커인데 그냥? 시야 봐주니까 이기네.
뭐야, 엘리 이거.
아니 이거 호타루 픽 리얼 개잘했다니까? 사이퍼즈 투신전 1장 캐릭 아니야. 적팀 2장 있고.
얘랑 나랑 그냥 뒤로 오는 거 누가 성공하냐 그 차이인 것 같은데?
캐날 컷.
그리고 에밀리 되게 잘해줘. 제이 안 보여?
엘리 반피, 엘리 개피.
캐럴 나왔어. 캐럴 내 위치 알거든?
디아나 개피야. 디아나 파. 완전 파. 애 날먹. 세이 안 보인다.
어. 제이 완전 그 노티거든? 근데 에밀리 잘해주는데? 잘해주는데?
이렇게 잘 빼줘.
근데 킹드 시어링이네.
괜찮아. 죽었네? 제가 드랙입니다. 존나 드랙 아닌 것 같아.
뭔 소리야, 나도 잘 주는데.
어? 개고수인가?
잘해준다니까? 아, 나 10안데 피해량 0이야. 이거 완전 개고수 아니야?
어떻게 했대?
그러게. 제이 노티의 이펙트. 다행히 레이더는 없다.
트루퍼 바피거든? 아, 이거 립 좀 먹고 올게. 터지나?
진짜 하기 싫겠다. <laughs>
진짜 대박이다. 우리 팀 너무 좋아. 이 맛에 나인캐 하지. 아닌가?
네가 그 말해서 게임 터졌잖아.
<laughs> 아닌가?
<laughs>
아, 잠깐만, 좀 당황스럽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이 안 보여. 이거 엘리 개피.
아, 든든하다, 이근딜. 호타로 미쳤나봐.
아, 호타로 캐릭터 또 하지 마.
근데 우리 조합 개 존나 잘 짠 거 같지 않아? 에밀리가 약간 서포터처럼 잘해줘가지고 호타로가 개깽판치네.
씨발 개피? 또 따순가?
휴.
여기 제이손이 난다. 여기 제이 먹었네. 하나?
그것이 네 소명.
아니 씨발 엘리님 여기 존나 아파.
나도 못 막죠?
아 씨발
아니, 저걸 왜 시바한테 쓰지?
킹 받잖아. 호타도 좀 당황한 것 같은데 이게 안 맞을 줄 몰랐나 본데.
고수인데 캐롤?
야, 고수라고? 링을 한번 봐봐.
보안이거라. 누가 재물이 될 테니
내가 상대 원딜이지? 지금 제이한테 존나 정치하면서 쌍욕 받고 있다. 아, 왜 시바 안 찾냐고!
후에링 안 짜서 그거?
보안.
<laughs> 걔가?
<laughs>
후에링 안 찍고? <laughs>
어? 아, 뭐 어쨌든 간에. <laughs> 아무튼 시바 봐줘.
그것이 네 소명.
씨발 오자마자.
누가 재물이 될 테니.
야, 전제 아무도 안 먹어? 실화야? 아니.
저는 시바인데요? 캐롤 기지 안에 숨어서 나오지도 못한다 이제. 어? 당했다.
아, 근데 저 손 너무 이상해.
어, 저 너무 too much해 저거. 발은 귀여운데 손은 좀 too much한 것 같아.
아니, 아니, 떨어지기 1, 5 직전인데?
귀엽게.
그것이 네 소명이다.
어디 가다 흘려도 모르겠다.
그것이 네 소명이다.
아, thank you 한 번만 쳐. 아, 그러네. 쟤 그거네. 너무 too much해. 그거 주는 사람 입장에서 부담스럽단 말이야.
보안노라.
어? 나 이제 부캐로 올게. 뒤졌다, 이제빈.
아니, 야, 우린 뭔 죄야, 씨발.
<laughs> 뭔 소리야. 나 열심히 하잖아, 항상.
누가 제물이 될 테니? 누가 제물이 될 테니?
저 죽어요. 안녕. 뭐야, 살았나? 왜 나한테 스킬 안 쓰지?
나 죽었거든? 근데 제이 땄어. 야, 제킬 내가 힐 줬다.
그것이 네 소명.
반피.
야, 힐량 좀 큰데? 1900 찼어, 한 번에. 뭐야? 방금 그래, 그 저번에 유튜브에서 보던 거 같네?
<laughs> 야, 여태까지 1대1 잘 이겼거든? 아, 마지막에 한번 이겼다.
아니, 그냥, 아니, 마침 죽어서 보니까 그냥 그 장면이길래.
야, 이거 이게 억까 아니냐, 진짜. 아, 자꾸 요즘 진짜 포테이토 피자 새끼가 악플 달아서 너무 현기증 나.
<laughs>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개 패고 싶어. 야, 현실에 있었잖아? 나 진짜 한 대 쳤다, 진짜.
어. 아, 나도 피자를 좋아하긴 하는데, 나 포테이토 별로 안 좋아해.
아, 너무 웃겨.
우리 팀 근딜 24렙.
보안.
41렙 원칠레는?
24렙인데, 얘 신경 쓰느라 아무것도 못함. 어제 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마지막에 렙 올려서 그 3절개 하고 그냥 이겼는데, 게임 한 번에.
캐럴 반피.
하나 좀 더 깝쳐줘. 1!
엘리 개피절.
아, 까비.
엘리 개피.
에이, 필. 3장까지 올려야겠다. 이게 안 죽네. 아, 디아나 너무, 아니, 저, 아, 에밀리 개 잘해준다. 앞에 위험한데? 어, 제 캐 앞으로. 디아나 피 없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박 난 거야, 뭐라 뭐야?
에밀리 안 죽었어. 아무도 안 죽어. Nice.
그것이 이 소명.
Trooper 광폭이거든? 전지. 먹으면 우리 2단계 열려.
채널 무었는데?
누가 제물이 될까요?
약간 좀 멍청하네요.
보안.
어씨.
그것이 이 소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엘리 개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빼? 아쉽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용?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슉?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씨바포 어디 갔어? 씨발!
아군 타워가
<laughs> 야, 쟤 할 일 했잖아.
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28렙이 씨발 63렙 버려. <laughs> 얼마 있어? 존나 많을 것 같은데?
8,000원. 말렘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밀리면 기회 없으니까. 어? 아니지. 어, 나이스. 얘 피 얼마 없을 텐데. 까비. 이소킷이 없어. 어이씨. 저거 진짜, 그니까.
맞았으면 내 죽었겠는데? 그리고 진짜 듬직하다. 130이네. <laughs> 참, 세팅 봐.
뭐지? 전지? 나 림만 먹고 번지할게.
내 창이 뚫지 못하는 건 없어.
그럼 우리 저거 한 대씩 때리고 번지할까? 기분 나쁘게. 디아나 번지.
디아나 P 35 뺐네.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역시 이게 근딜이지. 저거 다이브 아니냐 저러면?
컷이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그래, 진짜 진짜 게임하면
제이 안 보여? 제이 안 보여. 제이 저기.
못 땄어, 못 땄어. 와, 씨발.
레오 컷이야.
앞에 그
제이만 남았거든? 그니까.
패널이 그냥 거의 그냥 탱커처럼 해.
뭐야? 아니 도에 반대로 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죽었어.
캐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페달 넣어.
야 저것도 죽겠는데? 아 나온다 다 나온다. 빼빼빼빼빼빼.
아직 있는
설마 킹밀리?
빨렸네?
보안거라.
이거 방금 뺐어요.
그것이 네 소명이다. 그것이 네 소명이다.
아, 그거다. 가뭄에 내린 단비.
장전 안 돼 있었나봐. 고수. 4대4다? 아니 저 우리 한 명 없다. 천천히 가자.
근데 랩차가 많이 나와도 솔직히 될 것 같은데?
곧 나와. 곧 나와. 그리고
여기 제
나 이거 이렇게 위치만 보여줘.
레오
애들 쫄아서 그거 못하거든?
반피야.
갈게. 제켈 고고. 제이 컷이야.
페달 넣어. 어, 저게 나가네?
캐럴 컷이야.
안타깝게도
그러게. 근데 그게 나올 줄은 몰랐다.
어디 씨발 제이가 호타도한테 이길라고.
그러니까.
아니 제이가 왜 자기 니들 슈아 떡 슈아인데 호타도 평타가 이기냐.
아, 근슈 끼든가. 아, 원슈 껴야 되네?
<laughs>
원슈 끼면 이제 둔폭 그 박는 거에 터지고 이제.
그치.
근슈 끼면 평타에 캔슬 나고. <laughs> 역시 일장 캐릭.
질 뻔했네.
예빈이 형 hi.